제19회 경북일보 사장기 경북 직장대항 축구대회가 26일과 27일 양일간 포항 양덕스포츠타운에서 개최됐습니다. 경북 도내 20개 직장 단체팀이 출전한 가운데 열린 이번 대회는 지난해 코로나19 사태로 취소된 이후 2년 만에 열렸습니다. 경북일보는 대회 출전 선수를 비롯해 심판과 운영진에 이르는 모든 출입자를 대상으로 체온 체크와 소독을 하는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힘을 쏟은 가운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북 최강을 가리는 이번 축구대회 참가팀들은 1부와 2부로 나눠 열전을 펼쳤습니다. 지난 대회 결승에서 각각 아쉽게 우승을 내줬던 에어릭스와 현대제철은 이번 대회에서는 반드시 우승을 차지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한치도 물러섬이 없는 양 팀은 팽팽한 접전을 펼친 끝에 에어릭스가 현대제철을 1대 0으로 승점을 따내며 대회 첫 우승에 감격을 누렸습니다.
오늘 4강전까지는 별 어려움 없이 올라왔는데 결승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년도 준우승팀이고 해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막상 이기고 나니 기쁩니다.
저희도 긴장을 많이 했는데 저희가 뭐 운이 좋게 첫 골을 먼저 넣고 또 선수가 한 발 더 뛰는 생각으로 해서 저희 에어릭스 축구단 모든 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해서 우승을 해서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
2부 단체 결승에서는 청룡팀이 릴레이 골을 앞세워 백호를 2대 0으로 제압하고 첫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경북일보 이정목입니다.